자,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권인혁입니다. 지금 시각은 수요일 오전인데요. 제가 수요일 오전은 사실 쉬는 타임이지만은 피부구조대 촬영을 위해서 출근했습니다. 이번 주제는 어, 미간주름, 여기 눈썹 아래쪽 이렇게 세로로 잡히는 미간주름에 대해서 이제 준비해 보았습니다. 미간주름은 이제 나이가 들수록 다들 고민이 많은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주름이 많이 지는 부위는 대표적으로 이마, 뭐 미간, 콧잔등, 눈가, 뭐 턱끝, 그 외에 뭐 잔주름들 등등이 있는데, 특히 미간주름은 이제 왜 사람들이 고민이 많고 신경 쓰이냐면은 나는 화가 나지 않고 전혀 뭐 짜증나는 상황이 아닌데 미간 주름으로 인해서 인상이 좀 안 좋아 보인다거나 그런 것 때문에 훨씬 스트레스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가 젊을 때는 확실히 탄력도 좋고 이제 피부가 쫀쫀하기 때문에 이렇게 찡긋찡긋 인상을 써도 피부 복원력이 좋고 금방 회복되고 이렇기 때문에 저만 해도 이제 삼십 대 후반이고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점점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제 피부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미간을 반복해서 쓰다 보면은 이게 복원이 되지 않고 그 자리에 이렇게 주름이 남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미간 주름 예방하는 방법, 그리고 사실 이미 생겨버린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주름을 완벽하게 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미간 주름은 원인 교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치료를 해서 완벽하게 펴도 원인 교정이 안 되면 이거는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간 주름이 일단은 왜 생기는지를 먼저 파악하고 어떻게 원인 교정을 하는지가 제일, 제일 중요한데, 미간 주름은 왜 생기냐면 이렇게 눈썹 위쪽으로 corrugator muscle이라고 이렇게 근육이 있단 말이에요. 이 근육이 안쪽으로 이렇게 수축하면서 이렇게 세로 주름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서 수축하는 그런 행위들을 철저하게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화가 났을 때 찡그린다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시력, 눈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찡그리는 분들도 있고, 또는 저는 이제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을 때 나올 때 이렇게 눈부실 때도 확 찡그린단 말이에요. 사실 저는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밝은 데 나와서 눈이 너무 부셔서 눈이 찡그릴 정도 상황이 되면 눈을 까, 감아버려요. 진짜 감아버리고 좀 적응이 되면 눈을 좀 뜨는 경우도 있고, 저는 화가 나도 미간 인상을 쓰지 않습니다. 이건 습관이 이미 돼버렸기 때문에 안 쓰는 거고, 예전만 해도 저도 미간 주름으로 좀 고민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미 근데 한번 펴고 난 뒤부터는 거의 습관 교정을 통해서 지금은 보톡스를 거의 안 맞고도 잘 유지하고 있고 아주 가끔씩 맞는 정도, 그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 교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인상을 쓰는 모든 행위들은 좋지 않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미간 쪽에 힘이 들어가고 인상이 쓸 것 같으면은 반드시 그걸 인지하고 계속 안 쓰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게 동반이 안 되면 뭘 해도 계속 미간주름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이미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미간주름이 이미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심하지 않다면 또는 심해도 괜찮아요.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펼 수 있냐면은 이게 우리가 종이가 한번 강하게 접혔다가 펴면은 주름이 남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피부는 복원력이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 접히는 걸로는 깨끗하게 펴져요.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접혀 있으면은 이 주름이 선이 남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반대로 우리가 종이가 이렇게 딱 이렇게 접혀 있는 거면은 딱 펴고 난 뒤에 두꺼운 책이나 이런 무거운 거를 오랫동안 올려놓으면 이게 펴지는 걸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저는 이렇게 오랫동안 놔두면은 뭐 일주일, 한 달 놔두면은 정말 선이 안 보일 정도로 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여기 주름이 있으면은 이 근육을 계속 펴려고 노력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자, 근육 모양이 제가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방향을 따라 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위쪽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이런 이제 근육을 펴는 거를 계속 반복해야 돼요. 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 접혔던 게 이렇게 반복적으로 펴주면은 종이보다 그래도 사람의 피부는 복원력이 좋단 말이에요. 한번 접혔다가 안 펴지지 않아요. 계속 펴면은 실제로 펴져요. 정말로. 이렇게. 이거를 꾸준히 생각날 때마다 이 두 가지만 해주셔도 미간주름이 한 수개월 지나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원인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그 다음에 계속 근육을 펴는 연습. 이 두 가지 가장 중요해요. 근데 현실적으로 너무 미간주름이 이미 많이 생겼다. 그리고 아, 이렇게까지 내가 반복해서 할 자신 없다 하는 분들은 이 두 가지를 다 했는데도 고민인 분들은 제일 간단하게는 그냥 보톡스를 한번 맞아보세요. 근데 보톡스 맞을 때도 분명 뭐 눈이 무거울 수 있고 불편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맞아야겠지만은 어쨌든 미간 보톡스는 생각보다 좀 간단하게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말한 이 근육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 근육 앞쪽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은 보톡스로 딱 잡아주면은 확실히 힘이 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습관이 잘 안 고쳐지고 이게 생각보다 잘 쉽지 않다 하면은 보톡스로 그냥 내가 인상을 못 쓰도록 살짝 잡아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물론 이제 연령이 좀 높은 분들은 좀 가볍게 맞아야 돼요. 너무 강하게 맞으면은 미간은 안 움직일 수 있지만 이 안 움직이는 것 때문에 눈이 되게 무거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간 근육에 가볍게 맞아주세요. 그러면 처음에 딱 맞았을 때는 이 습관이 잘 안 고쳐지면은 한 삼, 사 개월이면 아마 풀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보톡스는 많이 쓰면 쓸수록 빨리 풀려버리는 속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간 근육에 처음에는 맞아도 아마 아주 근육의 힘이 강한 사람들은 이, 삼 개월마다 풀릴 거고, 그래도 많이 쓰는 사람들은 삼, 사 개월마다 풀려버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오래 가지 않아요. 처음 맞는 사람들은. 근데 이게 처음에는 삼, 사 개월 정도 맞다 보면은 근육이 계속 힘이 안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습관이 좀 고쳐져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게 삼, 사 개월이 아니라 오 개월, 육 개월, 뭐 칠 개월, 팔 개월 훨씬 길게 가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처음에는 한 삼, 사 개월 간격, 그 다음에 조금 나중에는 한 육 개월 간격, 그리고 완벽하게 고쳐진다면은 그 이상도 괜찮아요. 사실 저는 어 가끔 맞긴 하지만 요새 육 개월에 한 번도 아니고 저는 더 길게 맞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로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세 번째 방법을 조금 도움받는 것도 현실적으로 괜찮아요. 근데 보톡스를 내가 꾸준히 맞았는데 그래도 고민이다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너무 날카롭게 주름이 져서 이미 나는 표정 지을 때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너무 날, 주름이 날카롭고 깊다 하는 분들은 어떤 방법이냐면은 주름을 그냥 하나하나 한 땀 한 땀씩 펴줘야 돼요. 그거는 그 보톡스로 도저히 안 되는 분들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막 권해드리진 않는 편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을 했는데도 안 되는 분들은 네 번째 방법을 권해드리는데요. 네 번째 방법은 미간의 날카로운 주름선을 따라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이렇게 펴주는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펴주냐면은 구체적으로는 저는 이제 세 가지 정도 성분을 쓰는데 조금 어렵지만 어쨌든 히알루론산 성분 중에 cross-linked 에이치에이, 그다음 non cross-linked 에이치에이, 그다음 주베룩이라는 성분, 요 세 가지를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성분인데 그 성분들로 적절하게 주름을 한 땀 한 땀 한 땀 펴주면은 엠보싱도 생각보다 생기지도 않고 주변 탄력도 좀 강화되고 자연스럽게 주름이 펴진단 말이에요. 그거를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한 달 간격으로 한 세 번. 근데 저한테 오신 분들은 워낙 심한 분들이 많으니까 아주 심한 분들은 한 달 간격 한 다섯 번 정도 해요. 그러면은 이미 생긴 주름은 꽤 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펴졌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거는 계속 할 필요는 없어요. 한번 딱 펴지면은 그때부터는 일 번, 이 번, 삼 번만 유지해 주면 돼요. 뭐냐면은 원인 교정, 그 다음에 펴주는 훈련, 보톡스. 그렇게 일, 이, 삼 번 유지하다가 또 잘 유지된다 하면은 이제 보톡스는 빼고 일 번, 이 번만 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되면 다시 돌아와야 돼요. 어쨌든 어 제가 미간 주름에 대해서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아주 심한 사람 타입은 주름을 한 땀 한 땀 펴주는 방법이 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마침 최근에 한 일 년 만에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케이스를 딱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감독님한테도 이 사진을 보여드렸지만은 이 첫 번째 케이스는 여자분인데 사십 대 후반분이에요. 근데 주름이 너무 날카롭게 져 있는 게 되게 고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 땀 한 땀 펴는 주름 주사를 했었는데 한 다섯 번 정도 하니까 거의 육안상으로 보기에 안 보일 정도로 꽤 펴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어, 한 일 년 만에 왔어요. 일 년 만에. 그분은 이제 써마지를 같이 하시는 분이라서 써마지 할 때가 됐다고 해서 일 년 만에 왔는데 일 년 만에 왔는데도 그게 잘 유지가 돼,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보톡스도 안 맞았어요, 사실. 보톡스를 맞았으면 더 잘 유지됐겠지만은 보톡스도 안 맞고 일, 일 년 만에 오셨는데도 주름이 잘 유지되는 거 보고, 아, 저는 이제 안 그래도 피부 구조대 촬영하면서 이게 사진 동의서 또 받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일 년 만에 오셨는데 이거 우리 피부 구조대 한번 써도 되냐 허락을 받고 사진 동의를 구해서 봤는데 어, 미간 주름도 다 펴져 있고 다른 사진들도 보면은 뭐 콧잔등도 마찬가지고 지금 팔자주름도 사실 비슷한 방법으로 제가 편 거거든요. 물론 이제 이분은 써마지를 같이 한 케이스이긴 하지만은 써마지만으로 절대 이렇게 팔자주름이 안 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써마지는 일 년에 한 번, 한 번 한 거고, 팔자주름은 제가 아까 말한 그런 주름 주사 방법으로 한 다섯 번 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일 년이 지나도 이렇게 매끈한 거를 딱 확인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효과가 좋아요. 미간 주름, 특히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면은 이제 필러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엄밀히 말하면은 필러도 사실 볼륨을 주는 게 있고 물광으로 쓰는 필러가 있는데, 어쨌든 필러가 사실은 되게 위험할 수도 있지만은 굉장히 안전해요. 저는 뭐 수백 번 이미 해봤지만은 문제가 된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 왜 그러냐면은 필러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혈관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혈관이 지나가는 위층을 잘 알면은 아주 얕은 층이나 아주 깊은 층은 사실 제일 안전한 층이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백 퍼센트 원장님 뭐 안 생길 수 있냐 물어보는데 저는 사실 백 퍼센트 문제가 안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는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아까 세 가지 정도 성분을 쓴다는데 하나는 조금 묽은 필러 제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간 물광 주사 때 많이 쓰는 히알루론산이고, 세 번째는 요즘 스킨 부스터를 많이 쓰는 쥬베룩 성분인데, 그런 성분들로 적절히 믹스해서 쓰면은 저는 위험성은 아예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그치만은 뭐 제로라고 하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제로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방법으로 미간 팔자주름 펼 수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제가 두 번째 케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일 년 만에 딱 오셨는데 어 이거는 사실 어 조금 제가 말한 주름 주사로 한계가 있지만은 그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마찬가지로 동의를 좀 받아, 받은 사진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칠십 대 남자분 케이스인데 평소에 관리를 전혀 안 하세요. 뭐 써마지든 고주파든 아무것도 관리를 안 하시는 분이고 탄력 저하가 굉장히 심해요. 미간 주름은 이미 인상을 안 써도 완전히 접혀 있고, 미간뿐만 아니라 이마, 볼 모든 탄력이 다 떨어져 있는 부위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뭐 써마지든 울세라든 리프팅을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에요. 뭐 비용 부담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으로 못하는 상황이지만은 이런 분들은 어 해보면은 어느 정도 완벽하게 펴, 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사진에서 보, 보는 것처럼 그래도 주관적인 만족도는 제가 여쭤보면 굉장히 높거든요. 제가 봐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미간에 이제 조금 한계가 있는 케이스를 일부러 이제 완벽하지 않고 남아있는 케이스를 가져왔는데 완벽하지 않지만 주름 훨씬 완화시킬 수 있고, 마찬가지예요. 팔자도 비슷한 방법으로 폈어요. 써마지는 아니고 고주파는 사실 그 비용 문제로 인모드 포마라고 그 방식으로 이제 조금 얕은 고주파를 했고 팔자 주름을 폈는데 생각보다 주관적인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유지기간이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미간 주름뿐만 아니라 사실 다른 주름들도 다 펼 수는 있단 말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그 이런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어, 이 네 가지 방법으로 미간 주름을 펴면은 저는 완벽하게, 거의 완벽에 가깝게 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혹시 궁금한 점이나 뭐 있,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권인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